안녕하십니까. 배팅 부동산 아파트만큼 위험한 다가구 꼬마 빌딩 집단 폐사 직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가구 꼬마 빌딩이라고 했는데 어, 다가구도 되고 다세대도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예전에는 다가구 또는 다세대라고 불렸는데 지금은 어, 다가구 대신에 그 꼬마 빌딩이라는 어, 이름을 붙입니다. 자, 그래서 가격이 엄청나게 뛰었죠. 어, 왼쪽 그림과 같이 어, 주거용으로만 구성된 그러한 다가구 다세대도 있고, 어, 오른쪽 그림과 같이 일 층에는 상가가 있고 이 층부터 어, 그 주거용이 있는 그런 다가구 다세대 꼬마 빌딩이 있습니다. 자, 가격이 엄청나게 올랐는데, 자, 일단은 다가구 꼬마 빌딩 시세 현황부터 보겠습니다. 자, 매매 기준 가격은 사 퍼센트 플러스 영 점 영오 퍼센트 곱하기 준공 후 연수분의 월세 곱하기 십이 플러스 보증금. 자, 이러한 산식으로 표현이 되는데, 자, 요것은 수익 환원법이죠. 일종의 수익 환원법인데, 어, 지금 현재 다가구 꼬마 빌딩 적정 가격이, 어, 십억 언더로 가야 되는데 호가는 이십억, 이런 물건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이 이야기는 바꾸어 이야기해서, 어, 예전에 그 다가구 꼬마 빌딩, 어, 요런 거 사면은 기대 수익률이, 어, 사 점 팔 퍼센트, 이거보다 훨씬 더 나왔죠, 예전에는. 아무튼 이 정도 나와야 되는데, 어, 실제로 계산해 보면은 임대 수익률이 이 점 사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는 그런 물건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자, 그만큼 다가구 꼬마 빌딩, 어, 다가구가 꼬마 빌딩이라는 이름으로 바뀌면서 엄청나게 그 시세가, 어, 올랐습니다. 자, 가격이, 호가가 너무너무 올랐습니다. 자, 사면 안 되겠죠. 자, 다가구하고 오피스텔하고 비교해 보겠습니다. 어, 다가구는 보면은 원룸 형태로 이, 그 운영을 할 수도 있고, 어, 좀 더 수익을 더 크게 올리려면 고시원 형태로, 어, 운영할 수도 있습니다. 자, 반면에 오피스텔은, 어, 굉장히 깔끔하죠. 그 소유주 입장에서는 깔끔합니다. 자, 한번 계약해 놓으면 알아서, 어, 거주하는 사람이 다 알아서 사용하죠. 관리비도 다 알아서 내고, 자, 신경 쓸 일이 없습니다. 어, 그래서 오피스텔 임대가 좀 수월하죠. 수월하고, 어, 그 다가구 다세대 요런 것들은 손이 좀 많이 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관련 뉴스 한번 보겠습니다. 어, 신림동 고시원 주인 강도살인 혐의 세입자 검찰 송치.
자, 제가 그 어디 고시원 사는 사람들 어, 비하하는 것이 아니라 어, 다가구, 다세대, 고시원, 자, 요쪽으로 갈수록 어, 그 주인하고 세입자하고 어, 접촉할 일이 많아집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마찰도 좀 생기고, 자, 그 이야기는 어, 오피스텔에 비해서 어, 다가구, 다세대, 그 꼬마 빌딩 관리가 좀 더 어렵다는 겁니다. 어, 요것은 분명한 사실이죠. 자, 그래서 이 번 다가구 기대 수익률. 자, 다가구 기대 수익률, 어, 종합적으로 볼 때 오피스텔보다는 임대 수익률이 높아야 정상이죠. 자, 품이 더 들어가고 일이 좀 더 험합니다. 오피스텔에 비해서. 자, 그러니까 당연히 어, 다가구 기대 수익률이 더 높아야 정상이다. 자, 그렇기 때문에 나이가 아, 이십 년 정도, 나이가 스무 살 정도인 다가구는 최소 임대 수익률이 오 퍼센트는 넘어야 정상입니다. 자, 예전에는 훨씬 더 높았죠. 어, 그런데 요즘 가격이 너무 오르다 보니까 임대 수익률이 잘 안 나옵니다. 자, 그래서 어, 지금 아파트만큼 위험한 다가구 꼬마 빌딩이라고 제가 제목을 붙인 겁니다. 자, 삼 번 다가구 꼬마 빌딩이 고평가인 이유, 이렇게 고평가된 이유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가장 중요한 것은 어, 일단 다가구가 변해서 만들어질 수 있는 것이 어, 아파트죠. 재개발하면은 어, 그 다가구가 있는 지역이 아파트로 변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아파트 오억 가치인 물건이 지금 어, 호가가 거의 뭐 십오억 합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어, 요것은 일 퍼센트대 임대 수익률이 나오는 건데 말이 안 되죠. 아무리 어, 아파트라도 똑같이 어, 그 수익형 부동산인데 어, 임대 수익률이 일 퍼센트대가 나온다. 말이 안 됩니다. 어, 적정 가치는 한 오억 정도 되는데 요게 너무 많이 뛰어버렸다. 비정상적으로. 자, 그러다 보니까 다가구 철거 후 아파트 건설해도 어, 수익성이 나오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에 다가구도 마찬가지로 가격이 뛴 거죠. 자, 그래서 이것은 착시라고 보시면 됩니다. 가장 큰 이유가 그 아파트가 뛰어서 어, 꼬마 빌딩도 같이 뛰었다. 자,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어, 꼬마 빌딩 고평가 이유 두 번째. 자, 정부에서 전세 보증금을 보증해 주었습니다. 자, 그래서 다가구 다세대 건설업자하고 브로커하고 연계 사기를 쳤죠.
어, 전세금 보증되는 그 깡통 전세를 일부러 만들고, 자, 그래서 분양을 완판하고, 어, 거기서, 어, 브로커들은 또 그 수수료를 먹고, 자, 개판이 났습니다. 그 다가구 다세대 그, 어, 그러한 건물들 개판이 났죠. 자, 그래서, 어, 실제로는 지금 이제 다 이 드러나고 있죠. 전세가 삼억인데 매매가가 이 점 오억. 자, 요렇습니다. 어, 요러니까 최근 깡통 전세가 터진 거죠. 어, 그래서 전세 보증금, 어, 가입한 사람들은, 어, 그래도 보증금을 반납을 받을 수가 있는데, 자, 그렇지 못한 사람들은, 어, 생돈 날리는 사람도, 어, 꽤나 있습니다, 지금. 자, 그래서 그 요게 최근 깡통 전세 터지기 전에는, 어, 전세 삼억에 매매 호가 삼 점 이억 이렇게 불러가지고, 자, 일부 호구들이 매수를 했죠. 삼억 이천에 매수를 한 사람들도 일부 있는 것이죠. 자, 그래서, 어, 이러한 그 전세 보증금, 어, 정부가 보장해 주니까, 어, 전세 가격이 비정상적으로 올라서 요걸 이용해서 전세 얼마니까 매매 호가 이거보다 더 비싸다. 자, 그래서, 어, 한때는, 어, 고평가가 더 심했습니다. 자, 지금은 요러한 것들이 드러나면서, 어, 다가구 꼬마 빌딩, 어, 집단 폐사 분위기로 지금 가고 있는데, 자, 아무튼, 어, 꼬마 빌딩 고평가되었던 이유, 어, 전세 보증금 보증, 정부에서 전세 보증금 보증해 주었기 때문. 자, 그리고 세 번째 고평가 이유, 어, 요것은 에스에이치공사, 엘에이치공사 매입 임대주택 사업, 요게 또, 어, 빌딩 고평가의 큰 이유가 되었습니다. 어, 그러니까, 어, 빌라 업자에게 국가에서 꽃길을 열어준 겁니다. 자, 보통 그 분양을 하면은 미분양 리스크 때문에, 자, 그래서 땅을 최대한 싸게 매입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지금 그 매입 임대주택이라고 하는 것은 국가에서, 어, 건설이 다 끝나면 매입을 해주는 것이기 때문에 백 퍼센트 분양을 전제한 건설 사업입니다. 자, 그러니까, 어, 예전에 평당 삼천만 원 정도, 어, 그 구매할 수 있는 땅이 나오면, 자, 그걸 사서 사업을 했는데, 그런데 그 매입 임대주택 사업 때문에, 어, 평당 사천만 원짜리 땅을 사도, 어, 사업성이 나오는 겁니다. 검토를 해보면. 자, 그러다 보니까, 어, 그 못생긴 그 다가구들, 자, 그런 것들까지도, 어, 가격이 많이 뛰었죠. 어, 업자들이 매입을 해주니까. 자, 그러고 나니까 그 옆에 있는 좀 더 멀쩡하게 생긴, 어, 다가구 꼬마 빌딩들은 또 호가가 또 뛰어버리죠. 어, 거래사례 비교법에 의해서. 자, 그러다 보니까 다가구 다세대 연립 가격 엄청나게 상승을 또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세 가지 이유로 인해서 어, 지금 꼬마 빌딩 엄청나게 고평가되어 있다. 자, 그 고평가된 정도를 보려면 그냥 단순하게 임대 수익률만 계산해 보면은 대략적으로 답이 나옵니다. 자, 지금 이제 에스에이치공사는 매입 임대주택 사업을 어, 안 하는 분위기로 가고 있습니다. 어, 엘에이치공사도 앞으로 매입 임대주택 사업 안 할 수도 있습니다. 자, 이게 문제가 많기 때문에, 자, 요거 때문에 땅값이 많이 올랐습니다, 사실. 자, 사 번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제가 헛소리 해보겠습니다. 사실 이 영상을 만든 이유도 누군가 헛소리를 해서 만든 것인데, 자, 헛소리는 돈을 벌려면 오피스텔 같은 거 사지 말고 다가구 다세대 꼬마 빌딩을 사라. 자, 그러면 크게 남는다. 자, 요런 헛소리를 제가 듣고서 깜짝 놀랐습니다. 자, 이 번 오피스텔보다 다가구 다세대 꼬마 빌딩 하락이 훨씬 더 클 것이다. 자, 그래서 집단 폐사 직전이다. 어, 아파트도 집단 폐사하고 어, 다가구 다세대 꼬마 빌딩도 집단 폐사를 할 것이다. 자, 상대적으로 오피스텔 같은 경우에 어, 상대적으로 덜 올랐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제가 봤을 때는 어, 오피스텔 어, 지금까지 어, 돈을 많이 못 벌었죠. 요거 오피스텔 들고 계신 분들은 자, 그만큼 앞으로 큰 하락은 없을 것이다. 요렇게 봐도 됩니다. 자, 그런데 다 건 by 건 다 다르기 때문에 제가 최종적으로 바른 소리를 하면 건물 있는 부동산은 아파트든 오피스텔이든 다가구든 다세대든, 자, 건물 있는 부동산은 수익, 수익형 부동산이기 때문에 임대 수익률 높은 놈을 사라. 자, 요게 정답입니다. 자, 다른 거 이것저것 뭐 아주 전문가 같으면 다른 거 고려할 수도 있겠으나, 자, 일반인 같은 경우에는 자, 임대 수익률 꼭 계산해야 됩니다. 자, 이걸 계산하지 않고서 어, 수익형 부동산, 아파트 등 수익형 부동산을 산다는 것은 이것은 거의 어, 나 거지 되겠다, 나 이제 한 십 년 있다가 거지 되겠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모양밖에 안 됩니다. 자, 그래서 아파트, 꼬마 빌딩, 집단 폐사 직전이기 때문에 자, 특히나 더 주의해서 매수를 하자 어, 말씀을 드리면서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